이번 검진건 큰 문제 없습니다, 총리님. 제 능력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하는 건
국토부를 움직여 가곡지구 개발 사업을 국책사업으로 추진시켜주시고 국가 차원에서 제 신분을 보장해주세요. 대통령님께 직접 부탁드릴 수도 있지만 우선 체면상 총리님 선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네, 꼭 해야겠습니다. 제가 지금 죽게 생겼거든요. 윗분들은 제가 이휘소가 아니라 심준석이라는 거 알고 계셨잖아요. 그러면서도 선거 때마다 상대 후보 약점을 달라고 저한테 신세를 졌었죠. 정권 창출 공로자에게 보답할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입 조심해. 감히 누구한테 협박질이야?
우린 공범이란 얘기입니다. 제 도움이 없었다면 대통령님도 총리님도 이 자리에 계시지 못했을걸요. 앞으로 저랑 같은 옷 입고 창살 달려있는 집에 나란히 앉아있고 싶으신 건 아니시죠?
그 자식 또 사고 쳤어. 양진모 시장까지 죽이려고 했다고. 그 자식하고 더 얽혔다가 우리까지 똥물 뒤집었어. 아, 이쯤에서 손절하는 게 아예.
손절을 해도 제가 할 겁니다, 총리님. 아이, 끊어, 끊어. 가곡지구에 통신망이 깔려있다는 건 어떻게 알게 됐죠?
심영이가 왔었어. 증거까지 들고. 왜 말 안 했어? 그걸로 대체 뭘 하려고?
머리 나쁜 척 굴지 마. 해킹 통신망으로 뭐 할지 몰라서 묻는 거야? 오늘 기자회견은 절대 취소시키면 안 됐어. 다 된 밥에 당신이 제대로 재를 뿌려버린 거라고. 이제 직접 수습해줘야겠어.
내가 무슨 수로? 나란 일이 애들 소꿉장난도 아니고 이랬다 저랬다. 국민들이 수상하게 생각할 거 아니야.
방법은 총리님께서 찾으셔야죠. 여기서 죽고 싶지 않으면. 내가 심준석이라는 게 까발려지는 마당에 살인 하나 더 추가된다고 난 달라질 게 없어. 내 마지막 희생자가 되고 싶지 않으면 머리 잘 굴려야 할 거야.
알았어, 알았어. 어? 잠깐만. 죽어야 될 놈은 너야. 너랑은 더 일 안 해.
쏠 자신 있으면 쏴봐. 내가 죽으면 루카가 바로 당신의 모든 정보를 폭로할 거야. 차기 대선 후보 장진구 서울시장을 끌어내려달라고 나한테 빌었던 것부터 회원들을 모아 가곡지구를 계획했던 것까지 전부 다. 정치 생명이든 목숨이든 끝내고 싶으면 마음대로 해. 이제 이 총구는 민도혁한테 겨누면 돼. 그럼 나랑 같이 대선까지 가는 거야. 나와 한 배를 탄 이상 출구는 없어. 아, 희소식이 있네. 양진모가 죽었어. 그 자식 심장이 마누라한테 이식된다더군. 이 말인 즉슨 우리가 여태 해온 것처럼 사건을 조작하면 된다는 거야. 이제 이 정도는 우리한테 식은 죽 먹기잖아. 자, 그럼 회원들한테 다시 전화를 좀 걸어주시겠습니까?
한 시간 후에 긴급 화상회의 소집한다. 주최자는 매튜 회장. 회원들 전부 참석하라고 전해. 그리고 내 명령 떨어지기 전까지 양진모 시장의 죽음에 엠바고 건다.
너나 몰라? 꼴값들 떨고 있네. 씨. 지금 뭐 하자는 거야?
협조 좀 해줘야겠어. 혹시라도 우리의 정보가 새고 있을지도 모르니.
나를 의심하는 거야?
며칠 전 루카의 오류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찜찜해서 말이야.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 아무 이상 없습니다. 밖에서 대기. 들어가지. 기다리는 분들이 계셔.
국무총리의 검찰총장, 경찰청장, 국정원장, 여당 대표, 야당 대표까지.
여러분, 세이브 황찬성 대표입니다. 1조 패밀리가 된 걸 환영해.
대한민국을 움직이시는 분들이 모두 여기 모여 계셨네요? 1조 패밀리라면 가곡지구 이권 카르텔 규모가 1조란 소린가요?
아마 그 이상이 될 거야. 이번 위기만 잘 무마되면.
쫄 거 없어. 우린 피보다 더 진한 돈으로 엮여 있으니까.
쓸데없는 소리 말게.
네.
황 대표, 긴히 해줘야 할 일이 있어서 만나자고 했네. 세이브가 여러 머리를 해줘야겠어.
그게 가능할까요? 사건 시간은 대낮이에요. 민도혁과 강기탁, 거기다 현장에 있던 목격자들 입을 어떻게 막아요?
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우리에겐 힘과 권력과 돈이 있고 거기에 루카까지 있는데
지금 고명지가 이식 수술을 하고 있어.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나면 곧 깨어날 거고. 고명지를 무슨 수로 회유할 건데? 고명지도 네 손에 죽을 뻔한 피해자인데.
내가 그 여자 하나 단속 못할까 봐?
고명지 피습 사건의 범인은 백이코로 종결났어. 자백까지 받았고 결단코 재수사는 없을 거야.
백이코의 재판도 무리 없이 진행될 거고.
서울시장 살인 사건은 중대 사건인 만큼 최대한 의심 없이 무마돼야 하네.
범인은 이미 결정했어. 민도혁.
그러기 위해선 세이브가 우리의 든든한 지원군이 돼줘야 하네.
양진모 사건이 매끄럽게 조작되도록, 성찬그룹이 영원히 역사 속으로 사라지도록 우린 반드시 힘을 합쳐야 해. 어때? 함께 할 거야?
민도혁이 범인이 된다면야 망설일 이유가 없지. 루카!
네, 대표님.
1조 패밀리 모임 화면 띄워.
네, 회장님.
루카, 화면에서 내 얼굴은 다 지워.
삭제 중입니다.
등신 같은 새끼. 민도혁 죽이는데 미쳐서 내가 backdoor 프로그램 깔아놓은 줄도 모르고 말이야. 이렇게 되면 일이 너무 쉬워지는데.
K 황찬성 이 개자식들. 작당한 일이 이거였어?
낮에 한모네가 찾아왔었다. 이걸 전해달라고. 급한 일이라고.
황찬성 집에서 루카 접속 가능.
밖에 강기탁이 기다리고 있어.
오랜만에 모네 씨랑 외식할 생각하니까 설레네요. 어쩌다 외식할 생각을 다 했어요?
너무 집에만 있으니까 갑갑해서요.
뭐 먹고 싶어요? 말만 해요. 내가 다 사줄게요. 아, 쇼핑도 해요. 난 모네 씨가 화려하게 꾸미는 게 좋아요.
그럴까요, 그럼? 저도 옷 갈아입고 올게요. 앉아서 조금만 기다려요.
집 가서 왼쪽이야. 네가 예상한 대로 총리 휘하의 인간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어.
황찬성이 루카에 backdoor 프로그램을 깔아놨어. 비밀 코드만 알아낸다면 우리도 어디서든지 루카에 접속할 수가 있어. 형 OTP를 찾아야 돼.
시간 없어. 빨리 찾아보자.
무슨 일 있어요?
왜요? 아무 일도 없는데.
다른 때랑 좀 달라서 뭐랄까? 좀 불안해 보여.
그럴 리가요. 찬성 씨가 있는데 뭐가 불안하겠어요. 한나도 무사하다면서요.
집에 다시 가봐야겠어요. 깜빡한 게 있어서. 당신 컨디션도 안 좋은 것 같고.
<laughs> 정말 괜찮은데. 일은 나중에 하면 안 돼요? 식당 예약도 해놨는데.
아니요. 지금 해야 돼요.
형 찾았어. 앞으로 10분이면 끝나.
그럼 경찰서에 8시까지 갈 수 있겠어. 한모네야.
네, 황찬성으로 7시 반에 예약했는데요. 취소하려고요. 죄송합니다.
네. 예약 취소해드리겠습니다. 황찬성이 이쪽으로 오고 있는 것 같아. 서둘러, 시간 없어.
안 받아?
태정이 예상보다 일찍 전화했어. 서둘러.
설마 오 형사가 날 배신하진 않았을 텐데. 로카, 경찰서 취조실 CCTV 해킹해.
네, 알겠습니다.
접니다. 화장실 다녀오느라 죄송합니다.
아, 오케이, 알았어. 자주 뵈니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수사 속도를 높여야겠어요. 가곡지구를 한 입에 털어넣으려면.
급하게 먹는 음식이 체하는 법이야.
소화제가 있는데 무슨 걱정이십니까? 우린 이미 여론몰이를 통해 민도혁을 완벽하게 살인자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놈들한테 계속 이렇게 시간을 주면 또 어떤 미친 짓을 꾸밀지 모릅니다.
그래서 원하는 건?
민도혁은 당장 구속영장 때리고 강기탁은 공개 수배하죠.
민도혁이 혐의를 완강히 부인하고 있어. 거기다 강기탁은 해킹 통신망 단서까지 쥐고 있어.
그러니까 먼저 선수를 치자는 겁니다. 수천억 들여서 깔아놓은 통신망이 아깝긴 하지만 대의를 위해선 버릴 수밖에요.
이놈들이었어. K를 돕는 자들. 악의 뿌리. 나라의 요직에 앉아 국민을 위한답시고 꼴값들을 떨며 뒤로는 가짜뉴스를 만들고 사리사욕을 채우는 구역질나는 돼지 새끼들. 단 한 놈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할 겁니다.
가곡지구 게이트와 양진모 시장 살인 사건에 대한 지금까지 수사 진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숨진 양진모 시장은 가곡지구 개발권을 두고 성찬그룹 민도혁 대표에게 지속적인 협박을 받고 있었음이 밝혀졌습니다.
용의자 민도혁 대표는 양 시장이 자신의 뜻에 따르지 않자 양 시장의 자식들을 납치하였고, 양 시장은 자식들을 구하는 과정에서 사망에 이른 걸로 보여집니다.
국정원장 박무혁입니다. 어제 저녁 국정원으로 가곡지구 관련해 익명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제보의 내용은 가곡지구 지하에 해킹 통신망이 깔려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국정원은 즉시 조사에 착수, 제보자 말대로 해킹 통신망을 찾아냈습니다. 가곡지구 해킹 통신망은 정부와 기업들의 기밀 정보를 훔칠 목적으로 민도혁과 강기탁이 은밀히 매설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안보를 위협하는 결코 좌시할 수 없는 테러 행위로 그 핵심 인물 강기탁을 공개 수배합니다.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은 양진모 서울시장과 유가족분들께 깊은 애도와 조의를 표합니다. 정부는 고인이 된 양진모 전 서울시장의 마지막 시정인 최첨단 도시 프로젝트를 적극 지원할 방침이며 모든 개발권은 티키타카의 위임함을 천명합니다. 더불어 모든 진실이 밝혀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준 매튜 회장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아버지, 보이시죠? 당신이 무시하던 가짜 아들이 얼마나 위대한 인물이 되었는지. 그리고 지켜보세요. 당신 친아들의 마지막을.
아이고, 근사네.
어서 오십시오, 총리. 티키타카 오신 걸 환영합니다.
민도혁은 오늘 확실히 처리하는 건가?
네. 현장 검증 후 구치소로 이동하는 차 안에서 사살시킬 계획입니다. 물론 자살로 위장할 거고요.
절대 뒤탈 없어야 하네. 내가 자기 대권 주자라는 거 잊어서는 안 돼.
저만 믿으시죠?
본 행사에 앞서 테이프 커팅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놈은 연쇄살인자다. 저항하면 사살해도 좋다.
네! 대한민국과 티키타카가 함께하는 대규모 프로젝트 대망의 첫 순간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위해 가장 노력해주신 분이죠. 누구보다 선구자란 말이 잘 어울리는 분, 매튜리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귀한 걸음으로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가곡지구 국책사업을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여러분들을 무대 위에서 이렇게 뵈니 가슴 뭉클해지네요. 이건 정의이고 기적입니다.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반드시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소개하기 위해 그동안 숨겨두었던 티키타카의 자존심이 있습니다. 오늘 최초로 공개합니다. 티키타카 AI 루카입니다. 절대 오류가 없는 AI, 세상에 단 하나뿐인 AI. 티키타카가 개발하고 전 세계가 주목할 AI 루카가 첨단 도시 가곡지구의 청사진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움직이시는 분들이 모두 여기 모여 계셨네요? 1조 패밀리라면 가곡지구 이권 카르텔 규모가 1조라는 소린가요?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양진모 시장이 죽은 건 이미 알고 있겠지.
총리님, 저 영상에 대해 해명해 주시죠. 매트 회장을 비롯해 1조 패밀리 모두의 대답을 듣고 싶습니다.
아, 공식적으로 저희는 이 영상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개자식, 너랑 일하는 게 아니었어. 우리끼리 총질해서 어쩌자는 거야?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어디에 나가십니까? 내 허락 없이 여기서 아무도 못 나갑니다.
살인자가 어딜 들어와? 너 또 탈주한 거야? 당장 저놈 잡아!
여러분들께 묻겠습니다. 제가 양진모를 죽인 살인자입니까? 대답해 보시죠. 총리님, 총장님, 어서요.
Last goodbye. Never let you go.